유튜브 대쟁탈전이 다가옵니다. 그건 바로 고정닉! 고정닉이라고 하면 보통 커뮤니티 같은 데서 쓰는 대화명이나 닉네임 같은 걸 말하죠. 이 닉네임 중에 특이한 걸 먼저 선점하면 뭐라고 부르죠? 레어닉! 그렇습니다. 한번 정해버리면 다른 사람은 절대 쓸 수 없는 내 아이디, 닉네임 같은 기능이 유튜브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원래 유튜브에서는 다른 채널과 똑같은 이름을 써도 됐었죠. 그리고 채널 주소도 구독자 백 명을 넘기면 이렇게 내 마음대로 정할 수도 있었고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못합니다. 이 주소에는 한 사람당 딱 하나의 문구만 쓸 수 있게 됩니다. 쉽게 말해 내 채널 유튜브 주소가 이렇게 유튜브 닷컴하고 골뱅이 그리고 이 뒤에 고정 닉네임이 들어가는 겁니다. 유튜브에서는 이걸 핸들이라고 부르던데요. 어쨌든 고정닉이니까 다른 채널이 먼저 정한 걸 내가 다시 정하진 못하겠죠. 그렇다는 의미는 이 기능이 출시되자마자 선착순, 선점이라는 말입니다. 레어닉 대쟁탈전! 자, 그렇다면 이게 언제 시작될까요? 그럼 유튜브 훈련소 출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훈련소장입니다. 또 하나의 큰 유튜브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또 이 정보를 누구보다 빨리 국내 최초로 유튜브 훈련소에서 공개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번에 구글 유튜브 전문가 골드 레벨에서 플래티넘 레벨로 승격했거든요. 플래티넘 되면 뭐가 좋냐고요? 십이월에 싱가포르에서 열리는 구글 Product Expert Summit에 공식 초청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유튜브 전문가로 딱 세 명만 갑니다. 그러니까 댓글로 싱가포르 맛집 같은 자, 그럼 일단 이 핸들이라는 게 뭔지 알아봐야 되겠죠? 일. 핸들이란? 보통 인스타나 트위터에 보면 골뱅이하고 뒤에 이렇게 붙은 거 있죠? 이걸 외국에서는 핸들이라고 부르더라고요. Username, 닉네임 뭐 이런 뜻도 있긴 한데 우리말로 쉽게 얘기하면 커뮤니티나 사이트 같은 거 가입할 때 고정 닉네임이나 아이디 같은 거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고정닉의 특징이 뭘까요? 그렇습니다. 중복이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 누가 먼저 골뱅이하고 유튜브 티씨를 선점하면 저는 어쩔 수 없이 유튜브 트레이닝 센터라고 해야 되겠죠. 뭐? 그것도 누가 쓰고 있다고? 자, 그래서 먼저 정하는 게 유리한 겁니다. 선착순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책이 시작되기 전에 미리 먼저 내가 쓸 핸들을 정해놓는 게 유리하겠죠. 그럼 어떤 조건이 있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핸들을 정하는 조건. 일단 세 글자 이상 삼십 자 이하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아까 말했듯이 내 유튜브 채널 인터넷 주소로도 쓰이기 때문에 영어로만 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유튜브 훈련소 주소는 이렇게 슬래시 c 뒤에 유튜브 훈련소로 맞춤 유알엘을 설정했는데요. 이걸 복사해서 어디다 붙이면 이렇게 깨지는 일이 있죠. 이게 인코딩 문제인데 뭐 어찌되었던 이제 전부 영어로만 들어가니까 이런 일은 없겠네요. 근데 이거 해결법은 복사할 때 앞에 이 에이치티티피만 빼면 이렇게 되니까.
그리고 대문자, 소문자 구별이 없고요. 숫자도 써도 된다고 합니다. 특수문자는 몇 개만 쓸 수 있는데요. underscore, 그러니까 이 언더바죠. 하이픈, 요 짝대기, 그 다음에 마침표, 이렇게 세 개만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핸들은 당연하게도 욕이나 비속어로 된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 단어는 안 되고요. 추가로 영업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핸드폰 번호나 내 홈페이지 주소 이런 거 넣고 싶으신 분들 있을 텐데 그것도 안 된다고 합니다. 아, 맞다. 그리고 참고로 유튜브 훈련소도 공식 홈페이지를 드디어 이렇게 오픈했으니까, 자, 그럼 기존의 맞춤 유알엘은 어떻게 될까요? 삼. 핸들 적용 후 바뀌는 점. 일단 기존 맞춤 유알엘 쓰시는 분들은 이 년 정도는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쯤 지나서 그 주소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는지 체크해보고 사용 중지가 되거나 한다네요. 명함에 이렇게 채널 주소 있으신 분들은 명함 바꾸셔야 되겠네요. 아... 그리고 만약 유튜브 훈련소 채널을 구독하지 않아서 깜빡 까먹고 놓쳐서 핸들을 설정하지 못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핸들을 설정하지 않는다면 유튜브가 알아서 정해준다고 합니다.
뭐? 아직 핸들을 안 정했다고? 그럼 이걸로 정해줄게.
뭐 물론 수정은 가능하다고는 합니다. 이미 레어닉은 없겠지만요. 핸들이 정해지면 내 채널 주소에도 쓰이지만 앞으로 내 유튜브 채널 이름 아래에도 이렇게 떡하니 박힌다고 하네요. 댓글을 써도 보이고 멘션을 해도 보이고, 마치 인스타와 트위터에 그 댓글을 쓰면 골뱅이 뒤에 붙는 거랑 똑같이 나온다는 말이네요. 그러려면 진짜 빨리 선점해야 되겠죠? 방탄소년단이 뭐 박태수 씨한테 비티에스를 뺏기지 않으려면요. 사. 정책 변화 시점. 뭐 물론 방탄소년단이 비티에스를 뺏기진 않을 걸로 보입니다. 유튜브에서 말하길 공식적인 정부 기구 같은 거나 인지도가 아주 높은 채널 같은 곳은 우선권을 먼저 준다고 해요. 한마디로 유튜브에서 먼저 판단을 해보고 박태수 씨보다 먼저 방탄소년단에게 핸들을 정할 기회를 준다는 거죠. 이 기준은 구독자 수나 뭐 조회수 그런 거 수는 아니라고 합니다. 유튜브 내부 기준에 맞춰서 사전에 메일로 연락을 준다고 하네요. 이 시점은 빠르면 어 이번 달 또는 다음 달이 될 수 있으니 내가 유명인이라면 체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유명인이 이 채널 보고 있을지 난 잘 모르. 뭐 첫 번째는 케이비에스 뉴스나 백종원님, 아이유 이런 분들한테 먼저 갈 거고요. 문제는 그 다음이죠. 그럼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언제 시작이 되느냐? 아직 공식적으로 확정은 안 됐습니다. 아, 뭐 던지지 마시고요. 아마 이 앞에 분들 먼저 비공개로 설정이 끝나면 곧바로 공지가 나올 것 같은데요. 유튜브 쪽에서 말하는 뉘앙스로 볼 때 막 몇 달 뒤에 어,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빠르면 이번 달 말, 늦어도 올해 안에는 적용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일정이 정해지면 다른 사람들이 알기 전에 제가 먼저 알게 될 거니까요. 지금 이것처럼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발표 금지 풀리자마자 제가 땡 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필요한 건 뭘까요? 손가락, 구독, 알람 설정.
You are watching YouTube Training Center now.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정책 시점이 공개되고 나면 좀 늦을 것 같아요. 지금 미리 어떤 고정 레어닉을 선점할 것인가를 한번 정해놓고 시작되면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하시면 우리 훈련소 영상을 못 보신 분들보다는 빨리 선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핸들 기능은 유튜브 채널을 만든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는 거니까요. 단계적으로 오픈된다고 하니까 그 차례가 오면 오늘 영상처럼 또 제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파이팅! 전에 마지막으로 유튜브 훈련소에서 공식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시간 나시면 한번 놀러와 보시고 살펴보시고
YouTube Training Center.